청개구리가 손톱보다 좀 커. 진짜 오랜만에 보네. 응? 말 안 들으면 청개구리가 그러잖아, 청개구리. 호박잎이 안 우여져, 얘가 올라가 있어서. 저 발로. 야, 천둥부리. 야, 청개구리 처음 봤어요. 진짜 오랜만에 보네. 잘 잤는가? 니들 밤새 떠들어갖고 이 새끼 잠도 못 잤어, 이 새끼들아. 오라. 보리 올라가. 보리 빨리 올라가, 위로 올라가. 2층으로 올라가. 보리. 보리 위로 올라가. 보리야. 위로 올라가. 2층 올라가. 빨리 올라가. 괜히 불렀네 또. 올라가. 이 발정 나서 큰일 났어요. 뛰어나야 되는데. 보리. 아따가. 올라가.